섹시하죠. <laughs> 야, 이게 참, 이건 무시하겠습니다. 상품 드려야 되겠다. 드리겠습니다. 아, 이게 첫 댓글을 보면은 잘생겼다 어릴 적 사진. 네. <laughs> 잘생겼다 어릴 적 사진이라고 올려주셨는데, 뭐 잘생긴 배우들이 뭐 오죽 많습니까? 근데 섹시하죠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이 배우는 섹시해야 돼. 저 사람하고 얘기하고 싶고, 저 사람하고 밥 먹고 싶고, 따뜻한 커피 한 잔 먹고 싶고, 그런 배우가 돼야지 생명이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뭐 잘생긴 배우보다는 스며드는 배우가 매력이 있지, 그냥 잘생긴 거는 생명이 오래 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잘생긴 배우보다는 섹시한 배우로 남고 싶습니다. <laughs>
선생님 젊었을 때 사진 요즘 배우 중에 여진구랑 되게 닮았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그놈이 훨씬 잘생겼죠. 근데 눈매에서 오는 저돌적이고 반항하는 그런 눈빛, 이제 그런 게 조금 비슷하게 닮았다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음 이제 댓글을 보면 형님한테 벽이 느껴집니다. 저는 이런 거 참 좋아요.
밑에 하나 더 있어요.
어?
완벽.
완벽. 오케이. 댓글을 보면은 형님한테 벽이 느껴집니다. 완벽 그랬는데, 뭐 이렇게 쉬운 사람보다는 벽도 있고, 너무 쉬우면 오래 못 가요. 그냥 금방 끝나. 아, 그런 거야. 참 이렇게 해석을 참 완벽하지 못해요. 근데 이런 건 있어요. 제가 이렇게 완벽주의자예요. 완벽하게 일을 하고 싶고, 대충대충 하는 거는 성격적으로도 안 맞고, 또 그런 걸 제일 싫어해요. 완벽할 수는 없는데 이제 완벽하기 위해서 쫓아가는 거죠. 요 두 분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에뛰드 립스틱, 또 이 4달러 박스를 선물로 전달하겠습니다.
아, 요번에 이제 달달상. 아, 30년만 일찍 태어났으면 결혼했을 텐데. 그래도 지금이 좋아요. 30년을 나이를 먹어봐요. 훅 갑니다. <laughs> 한국은 사면이 바다예요. 동해, 서해, 남해, 영철마불 사랑해. 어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런 얘기를 들으면 더 책임감이 느껴지고, 아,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괜히 이렇게 막 울컥울컥하네. <laughs> 상품도 드려야 되겠다. 초콜릿하고 이 4달러 박스하고 전달하겠습니다. 여기 또 훈훈상. 이걸 꼭 아저씨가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7살 때부터 아저씨 팬이었어요. 아저씨가 중간에 공백기 가지실 때도 많이 아쉬워했던 게 기억할 정도고요. 결국 세월이 흘러 그렇게 아저씨 팬인 어린 꼬마가 어느덧 40대 중반이 되었습니다. 아직도 TV에서 뵈면 참으로 편안해지네요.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계속 꾸준히 오랫동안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. 아유, 갑자기 또 눈물이 나네. 아유, 참. 참, 이 팬이라는 분들은 잘 날아가잖아요. 잘 떠나가잖아요. 근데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제 팬인 분을 또 이렇게 뵈니까 너무 감사하고 오랫동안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4달러다.
상품 버거킹하고 굿즈하고. <laughs> 여기 또 드립상, 뭐 상 종류가 많아요. <laughs> 영철 쌩님 유튜브에 올해부터 이렇게 꿀재민 영상은 무조건 20분 이상 올리는 법이 생겼거든요. 아무튼 그런 법이 있으니까 더 올려줘요.
쓴 사람 이름 좀 읽어주세요.
이름이요, 이름. 이 작가 아니야? 이 작가 아니야? 이건 무시하겠습니다.
자, 좋아요 48개.
다음 리플은 띄어쓰기에 주의해서 읽어주세요.
야, 이게 참 영철마 불알러블. 그래도 또 이렇게 댓글로 주신다는 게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영철 마부를 사랑한다는 마음인 걸 알죠. 아무튼 고맙습니다. <laughs> 또 여기 또 다음 분은 김영철 싫어하는 사람 있나? 탕! 이제 있어? 그래. 김영철 사람은 있나? 그러면 탕! 이거 같아. 그리고 이제 있어? 뭐 이러는 거. 이제 그런 거죠. <laughs> 이런 걸 이렇게 이해하니까 나도 아직 젊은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그 다음에 4달러 형님, 형님 거품이십니다. Unbelievable이요. 건강하십시오. 아, 참. 그럼요. 인기는 흘러가는 구름이에요. 저 아무쪼록 거품이 안 되도록 솔직한 방송 하겠습니다. 여기도 역시 이 4달러 박스하고 굿즈 상품입니다. 네, 잠시 관심법으로 보아야겠구만. 과연 이 구독자 중에서 누가 댓글을 안 달았는지, 누가 영상을 보고 구독을 하지 않았는지 말이야. 옴마니 반메움. <laughs> 오늘의 대상은 지금까지 나왔던 상품을 전부 다 몰빵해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구독 오케이, thank you. 오늘 참 이렇게 댓글 관심 있게 올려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또 앞으로도 이 댓글로 또 여러분들하고 더 많은 소통 하겠습니다. 저 다음 이벤트 때도 더 많이 좀 참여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네.